참고로 다른 모든 스킨들이 포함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천사 맥스 스킨은 이번 이벤트 기간에 등장하는 천사 스타드롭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석이나 블링으로 따로 구매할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와, 이 화려한 이펙트를 가진 천사 맥스 스킨 갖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홀릿 채널 무료 스킨 이벤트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10월 브롤토크가 공개됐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신규 브롤러 2종을 포함해서 어마어마한 업데이트 내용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오늘도 역시 저 홀릿과 함께 브롤토크 완벽 분석 컨텐츠 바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어제 영상에서 유출된 내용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천사와 악마의 대결 시즌 이벤트가 시작됩니다. 이번 시즌은 11월 7일부터 12월 5일까지 한 달 동안 여러분들의 브롤스타즈 재미를 책임져 줄 것 같은데요. 와, 이번 시즌은 무슨 콜라보 이벤트 같은 것도 아닌데 돌연변이 시즌처럼 엄청난 추가 능력과 모드들이 등장합니다. 이번엔 바로 천사와 악마 능력이라는 새로운 능력들이 등장하는데요. 이번 업데이트가 이루어지면 여러분들이 천사와 악마팀으로 나누어서 시즌 이벤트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매일 주어지는 특별한 스타드롭을 열면 여러분들이 천사팀이 될지 악마팀이 될지 팀을 무작위로 배정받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스타드롭의 결과에 따라 하루 동안 천사팀 또는 악마팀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속한 팀에 따라서 천사 스타드롭 또는 악마 스타드롭을 받게 되며 각각 다른 보상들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천사와 악마 스타드롭들에서는 이번 시즌에 등장하는 특별한 추가 능력들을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요. 업데이트 내용 나와봐야 알겠지만 이번에 새로 나오는 천사 스킨 또는 악마 스킨들도 이 특별한 스타드롭에서 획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떤 날은 여러분들이 팀을 직접 선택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양쪽 팀을 모두 다 즐겨볼 수가 있겠죠. 자, 아무튼 이 천사와 악마 스타드롭을 열면 강력한 추가 능력을 하나씩 잠금 해제할 수 있는데요. 이번 추가 능력은 스타파워처럼 모든 브롤러에게 적용되는 패시브 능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천사의 축복 6개, 악마의 저주 6개로 총 12가지의 신규 능력들이 있고요. 한 번에 하나씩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어떤 능력들이 있는지 브롤토크에서 공개된 것들만 잠깐 살펴볼 건데, 첫 번째로 천사 능력들 중에 세라핌 능력은 팀원이 처치될 때마다 아군을 소환해서 처치된 팀원 대신에 싸운다고 하는데, 이렇게 생긴 천사 미니언 같은 게 나와서 아군 체력을 500씩 회복시켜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약간 타라의 두 번째 스타파워 그림자 능력이랑 비슷하죠? 다음으로 환생 능력. 매 게임마다 공격을 받아서 처치되면 피가 1 남으면서 1초 동안 무적 상태가 된다고 하고요. 이런 식으로 이쁜 날개 이펙트까지 같이 생깁니다. 게다가 해당 능력이 발동하면 근처에 있는 적들을 밀쳐내면서 나는 빠르게 도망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천사 능력 중에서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 다음은 Radiant Touch라고 해서 뭐 빛나는 손길 이 정도 이름의 능력이 될 것 같은데, 적에게 피해를 주면 아군을 치유하는 장판 같은 게 생성된다고 하고요.
천사 팀원들이 많을수록 이 치유량이 올라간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스마이트, 강타 능력이라 보시면 되는데 이 능력을 장착하면 한 줄기 빛을 레이저처럼 발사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고 적들에게 피해를 주며 슬로우까지 걸어줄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발동 조건이 어떻게 될지는 자세하게 모르겠는데 이건 제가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에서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악마의 저주 능력들입니다. 첫 번째로 사이펀, 적을 처치할 때마다 능력이 강해지고 같은 악마 팀원의 체력을 회복시켜준다고 하네요. 이렇게 보면 일반 공격을 적중시킬 때마다 뭔가 치유의 오브 같은 거를 끌어오면서 체력을 500씩 회복하는 걸 볼 수가 있는데 흡혈 능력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이네요. 두 번째는 혼돈의 소환술, 적을 처치할 때마다 작은 악마 미니언 같은 걸 소환하는 능력인데요. 이 악마는 천사랑은 달리 적들을 공격한다고 하고요. 약간 타라의 첫 번째 스타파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능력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있고 여러분들의 팀원의 악마 팀원이 더 많을수록 더 많은 imp minion들을 소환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건 퓨리, 분노 능력인데 적들을 공격하거나 내가 피해를 받을 때마다 이동 속도가 빨라지는 능력이라고 하네요. 근접 brawler들이 사용하면 좋을 것 같은 능력이죠. 자, 아무튼 브롤토크에서 확인할 수 있는 천사와 악마 능력들은 여기까지입니다. 나중에 더 자세한 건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를 꼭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꽤나 재미있는 능력들이 많아서 이번 시즌도 즐겁게 플레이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다른 이벤트들과 마찬가지로 이 천사와 악마 능력은 이 해당 아이콘이 표시된 모드에서만 사용 가능하니까요. 이 능력 사용을 원치 않으시는 분들은 해당 추가 모드 아이콘이 없는 모드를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신규 게임 모드 혼령 전쟁 모드가 새롭게 등장합니다. 사실 옛날에 시즈 팩토리 모드를 약간 변형시킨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양 팀의 진영에는 이렇게 생긴 시즈 포탑들이 자리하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이 모드를 플레이하면서 획득한 부적 숫자에 따라 이 포탑에서 많은 수의 혼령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이 미니언들은 자동으로 적 기지로 돌진하면서 상대 포탑을 부수러 가는 것으로 보이고요. 이 모드가 진행되는 동안 총 3번 혼령들을 소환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미니언들 체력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와, 이거 대량의 미니언들 소환되면은 답도 없을 것 같은 느낌인데 그만큼 미니언들을 많이 소환하기 위해서 부적을 최대한 많이 모아야 되는 모드고요. 대신 한 번에 소환 가능한 혼령의 숫자는 제한되어 있다고 하는데 최대 10마리까지만 소환 가능한 것으로 보이고요. 그 이상으로 모은 부적들은 소환된 혼령을 강화시킨다고 합니다. 아마 체력이나 데미지가 올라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이 모드에서는 상대방의 터렛을 파괴하거나 더 많은 피해를 입힌 팀이 승리하게 되는데요. 굉장히 난잡하면서도 정신없을 것 같은 모드인데 시즈 팩토리 모드보다 더 재미있을지는 기대가 되는 부분이네요. 자, 그리고 이번에 또 트리오 쇼다운이 다시 돌아옵니다. 스폰지밥 시즌에서 제일 많이 플레이된 게임 모드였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돌아오는 것 같습니다. 또한 이번 천사와 악마 시즌에서는 3일마다 콘테스트라는 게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특정 게임 모드에서 더 높은 승리를 챙길수록 순위표 경쟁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이 콘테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티켓이 필요한 것으로 보이고 메가저금통처럼 일정 수량 제한이 있기 때문에 이 티켓을 사용했을 때 얼마나 승리하느냐에 따라서 순위표에 이름을 올릴 수 있을지 없을지가 결정되겠죠. 또한 이 콘테스트에서 상위권을 차지하신 분들은 천사 또는 악마 스타드롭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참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천사와 악마 시즌의 신규 스킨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브롤스타즈 사상 제일 멋진 스킨들도 출시한다고 슈퍼셀에서 자신있게 얘기를 했는데 어떤 스킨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 자, 첫 번째로 브롤패스 스킨인 천사 레리 and 로리 스킨입니다. 레리가 천사고 로리가 악마라서 약간 그 일러스트의 가운데 있던 느낌을 담당하는 스킨인 것 같고요. 라이트 레리 로리, 다크 레리 로리 크로마 버전들도 획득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두 개의 크로마 버전까지 포함된 하이퍼차지 스킨 두 종류가 출시되는데요. 이번 하이퍼차지 스킨들은 천사 그리고 악마 스타드롭에서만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악마 모티스 그리고 데빌 모티스, 마계 모티스라는 하이퍼차지 스킨이 나오는데요. 야, 이거 공격할 때 퀄리티가 미쳤습니다, 여러분들. 약간 낫으로 적들을 베면서 돌진하는데 야, 이펙트 화려한 거 보소. 와, 이거 장난 아닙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이번에 하이퍼차지 스킨들이 버프를 받아서 기존에는 하이퍼차지 스킨을 끼더라도 하이퍼차지 능력이 지속되는 동안에만 변형된 스킨 모습을 볼 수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하차 스킨이 의미가 없었잖아요. 근데 이번 업데이트 이후부턴 하이퍼차지를 활성시킨 이후에 처치될 때까지 이 변신된 스킨의 형태가 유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모티스 하차 쓰고 죽지만 않으면은 계속 이런 멋진 모습으로 돌아다닐 수가 있는 거라서 와, 하이퍼차지 스킨들 버프 받은 만큼 이 모티스 하차 스킨도 꼭 얻고 싶네요. 그리고 반대 진영에는 다크 엔젤 에드거, 빛의 수호자 에드거, 그리고 흑화했다는 어둠의 수호자 에드거까지 에드거의 하차 스킨이 나옵니다. 이번에도 진짜 웅장해지는 충대충 대결이 될 것 같은데 와, 에드거 스킨 퀄리티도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궁극기 떨어질 때 이펙트도 무슨 낙인 내려 찍는 것 마냥 와, 진짜 엄청난 이펙트를 자랑하는 하이퍼차지 스킨이 등장했습니다. 또한 나머지 천사와 악마 스킨들도 추가적으로 나오는데 우선 악마 쪽부터 살펴보면 악마 오티스, 악마 윌로우, 악마 엠즈 스킨이 등장하고요. 천사팀에는 천사 릴리, 천사 진 스킨이 나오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이번에 스킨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릴 수 있는 천사 맥스 스킨이 등장합니다. 여러분들이 홀릿 채널 구독을 꼭 눌러주셔야 이번 천사 맥스 무료 스킨 이벤트 참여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참고로 다른 모든 스킨들이 포함되는지는 모르겠지만 천사 맥스 스킨은 이번 이벤트 기간에 등장하는 천사 스타 드롭에서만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보석이나 블링으로 따로 구매할 수 없다고 하기 때문에 와, 이 화려한 이펙트를 가진 천사 맥스 스킨 갖고 싶으신 분들은 무조건 홀릿 채널 무료 스킨 이벤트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에 놓쳐서 아쉬웠던 스킨들의 색상 변형 버전이 등장한다고 하는데 다크엔젤 콜트 대신에 라이트 엔젤 콜트 등장했고요. 데빌 콜레트 스킨도 나온다고 하네요. 아무튼 스킨들 비주얼도 그렇고 여러모로 기대가 많이 되는 천사와 악마의 대결 시즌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첫 번째 신규 brawler 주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는 새롭게 나오는 신화 등급 투척수 brawler인데요. 공격하는 거 보니까 왠지 레리앤 로리의 악몽이 생각나는데 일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렙 기준으로 체력은 6000이고요. 일반 공격 피해량은 일단 1600입니다. 와, 그리고 주주도 기본적으로 물 위를 이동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 따라 물 위를 이동하는 brawler들이 꽤 많이 나오고 있네요. 이 주주의 일반 공격은 굉장히 독특한 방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세 가지 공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주주가 밟고 있는 지형 지물에 따라 다른 일반 공격이 나가게 됩니다. 주주가 부시를 밟고 있을 때에는 일반 공격의 사정거리가 증가하고요. 만약에 주주가 일반 땅을 밟고 있다면 일반 공격의 피해량이 증가해서 1600이 아닌 2000의 피해를 줄 수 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물 위를 걸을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물 위에서 상대방을 공격하게 되면 일반 공격으로 상대방을 느리게 만들 수 있는 능력까지 갖고 있어서 정말 상황별로 다채롭게 활용 가능한 brawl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좋을 것으로 보여요. 자, 주주의 특수 공격은 적을 쫓아다니면서 공격을 하는 그리그리라는 펫을 소환하는 건데요. 보시면은 체력이 꽤 많습니다. 주주보다 높은 7200의 체력을 갖고 있고요. 일반 공격 피해량은 1600인데 원거리 공격이기 때문에 약간 니타 곰탱이의 상위 호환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리그리를 소환하자마자 2160 정도의 깎이는 보호막이 생기는 걸 보면 이게 약간 스타파워 능력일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자, 아무튼 이 신규 투척 brawler 주주는 10월 30일에 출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다음으로는 제가 미리 컨텐츠로 보여드렸던 트로피리그 개편 소식이 있는데요. 이건 사실상 거의 다 비슷한 얘기라서 제가 이전에 올려드린 트로피리그 개편 영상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신에 제가 중요한 내용들 몇 가지 꼽아드리자면, 이번에 트로피리그 개편되면서 좀 억울할 상위 랭커 유저분들을 위해서 최고 시즌 티어 순위표라는 게 생긴다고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영원히 여러분들의 총 트로피를 새겨 놓을 것으로 보이고요. 또한 매 시즌 상위 1000등 이내에 들면 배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추가로 이번에 30랭크 보상은 없냐라고 유저분들이 문의를 많이 하셨다고 해서 이번 트로피리그 개편 전에 30tier를 한 개라도 달성하신 분들은 한정판 스프레이를 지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트로피리그 개편은 업데이트 당일에 이 변화들이 적용될 것이라고 하고요. 현재 트로피리그가 2일 정도 남았거든요. 슈퍼셀한테 물어보니까 이번 시즌이 끝날 때 변화 내용이 적용되어서 이 시점에 티어 기준 보상 내용들이 정해질 거라고 합니다. 35랭크 10개 보상, 30랭크 1개 이상 보상 이런 것들이요. 그래서 만약에 한정판 보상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번 트로피 시즌 2일 남은 거 끝나기 전에 달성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트로피 시즌은 천사 vs 악마 시즌 시작할 때 같이 시작한다고 하네요. 자, 다음으로 두 번째 신규 brawler 쉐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등급으로 보이고요. 만렙 기준으로 7000의 체력을 갖고 있는 암살자 brawler입니다. 와, 근데 이 쉐이드도 이번에 물 위를 이동 가능할 수 있게 등장해서 이번 신규 brawler들은 전부 다 물 위를 걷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일반 공격은 방사형 근접 공격을 하는데 피해량은 만렙 기준으로 1600이고요. 이 일반 공격의 가운데 지점에 적을 맞추게 되면 두 배의 피해인 3200의 데미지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번에 이렇게 주황색으로 데미지 이펙트가 뜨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뭔가 brawler마다 특수한 능력으로 데미지를 더 많이 줄 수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 이렇게 데미지를 구분할 수 있게 주황색으로 표기를 해주도록 업데이트를 한 것 같습니다. 이거는 좀 잘한 업데이트인 것 같아요. 와, 그리고 쉐이드 일반 공격이 진짜 사기인 게 기본적으로 벽을 관통해서 공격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리 근접 brawler라지만 와, 벽 끼고 있을 때 좋을 것 같아요. 쉐이드의 궁극기는 사용했을 때 앞으로 돌진하고요. 몇 초 동안 벽을 통과하면서 다닐 수 있는 능력으로 보이는데요. 와, 이렇게 벽을 통과하면서 적들을 공격할 수가 있는 암살자이기 때문에 잘 쓰면 벽이 많은 맵에서는 진짜 사기적인 brawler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궁극기 지속시간 동안 이동속도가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게 스타파워 능력이 아닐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면 일반 공격의 중앙 지점에서 적을 타격하면 잠시 동안 이동속도가 빨라지는 능력이 스타파워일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튼 영웅 등급이라 뽑기도 쉬울 것 같은 신규 brawler 쉐이드인데 11월 29일에 출시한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신규 하이퍼차지 6종이 이번에도 등장합니다. 첫 번째로 8비트의 하이퍼차지, 8비트의 하체궁이 이제 적들을 공격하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데미지는 230 정도로 약간 제시 포탑이랑 비슷한 느낌이거든요. 상대하는 근접 brawler 입장에서는 정말 까다로울 수가 있겠네요. 다음으로 오티스의 하이퍼차지는 하차궁이 적들을 침묵시킴과 동시에 기절시킬 수 있는 능력도 갖게 되는데요. 이건 솔직히 능력이 좀 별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적들이 침묵 상태 되면서 무방비 상태가 되는데 굳이 기절까지 동시에 걸어버리는 거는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요? 어쨌든 상대가 이동 못하게 막아서 확정kill을 낼 수 있는 능력이긴 한데 차라리 침묵 시간 끝날 때 기절시켜준다거나 그런 식으로 효과를 좀 시간 텀을 두고 적용시켜줬으면 좋았을 텐데 생각보다 아쉬운 하차궁이 나온 것 같습니다. 러프스의 하이퍼차지는 특수공격 피해량이 증가하고요. 보급품이 하이퍼차지를 완충하는 능력이라고 하거든요. 와, 그래서 이렇게 팀원에게 먹이면은 팀원이 바로 하이퍼차지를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어서 전략적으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할 것 같은 능력인데, 이거 만약에 러프스가 하차궁 쓰고 그걸 본인이 먹으면 하차공을 2연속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장면도 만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데릴의 하이퍼차지. 하차공으로 굴러가는 도중에 첫 번째 가젯을 사용한 것처럼 주변의 적들에게 산탄총을 날리는데요. 아니 근데 지금 이 장면 보시면은 첫 번째 하차공 굴러갈 때 쏘는 산탄총을 아무도 안 맞았거든요. 와, 이것만 봐도 하차공 능력이 너무 쓰레기일 것 같은데 뭐 대신 하이퍼차지가 잘 채워지면은 활용도는 높긴 하겠죠. 그 다음 페니의 하이퍼차지. 이거는 제가 능력을 맞췄네요. 페니의 대포가 포탄을 하나씩 쏘는 게 아니라 두 개씩 쏘는 능력을 갖게 되는데 솔직히 이것도 기존대로 무빙하면 다 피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뭔가 좀 아쉬운 느낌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튜도 하이퍼차지가 나오는데요. 하차공이 활성화된 동안 특수 공격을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거 사실상 그 돌연변이 능력이랑 똑같죠. 아무튼 스튜도 재밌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신규 하이퍼차지 능력들도 살펴봤고요. 12월 시즌에는 스타마나 스튜디오가 나온다고 하는데 이 시즌의 신규 스킨들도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 12월 시즌의 스킨들은 전부 다 카툰풍 디자인으로 등장했고요. 첫 번째로 브롤패스 스킨인 스트레인지 메이지 스킨이고요. 크로마 스킨으로 레퀴엠 메이지와 플래티넘 메이지 스킨까지 등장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 심술꾸러기 루 스킨인데 이게 2D라 가지고 무조건 얼굴이 아래를 쳐다보고 있는 게 웃깁니다. 다음은 페이퍼 코델리우스 스킨과 게임기 애쉬 스킨이 등장하는데 둘 다 귀엽고요. 마지막으로는 슈가플럼 로사 스킨까지 등장합니다. 새롭게 등장하는 기타 다른 스킨들은 그냥 29보석짜리 색깔놀이 스킨 같은데요. 녹투성이 오티스, 스튜어디스 롤라, 수 셰프 러프스, 시네마 쉐이드, 언럭키 주주 스킨들이 등장하고요. 켄지와 모의 트루 골드, 트루 실버 스킨까지 나온다고 하네요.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번 신규 브롤토크의 내용들이었고요. 무료 프로필 아이콘 하나 나눠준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제가 고정 댓글에 달아드린 링크 눌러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저는 다음에 업데이트 미리 보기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가장 빠르게 업데이트 소식 받아보실 수 있다는 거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마지막으로 브롤토크 원본 영상 한글 자막과 함께 보여드리면서 얼른 업데이트 영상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불바.
Brawl Talk, Juju, a voodoo shop owner, Shade, a sentient pile of clothes, angels fight demons in a new event, new toon skins, and a huge trophy reward.
You know what would be great? If you teamed in Showdown.
Don't listen to this freak. He's literally called the devil.
Pin it to win it.
It's called Solo Showdown for a reason, Danny.
You can't even fly. Those wings are just for show.
I'll kill you, you son of a...
Whoa! Can't we all just get along?
<laughs> You lose!
Sorry.
Welcome to Brawl Talk.
Angels vs. Demons is the next event coming to Brawl Stars as an ancient evil is unleashed upon Star Park.
Get ready for new demonic and angelic abilities, new game modes, epic new skins, and more.
The battle for Brawl Stars has begun! Are you an angel or a demon?
You'll find out when you open Brawl Stars.
Each day, you will be greeted by a special star drop that you will flip.
Like a coin.
Yeah, like a coin.
Depending on what side it lands on, you will become an angel or a demon for the day. The star drop will then open, giving you rewards that are unique to your side.
Don't worry, on some days you will be granted free will to choose your team, so you can experience being both angels and demons.
Angels and demons will have different star drops to unlock for their daily rewards.
Unlock ancient abilities from the Codex of Doom to boost your brawlers.
Opening angelic or demonic star drops is how to get the abilities for your...
Codex of Doom!
You can then choose one of these abilities to bless or curse your brawlers.
Think of them like a star power, but available for all your brawlers and like 100% cooler. Also, Codex of Doom! I felt left out.
Ability explanation time!
Seraphim.
Spawn an angelic ally when a teammate is defeated. This ally will heal you and your team and is stronger if the defeated teammate was an angel.
Rebirth.
Once per game, if an attack would have defeated you, you become invincible for 1 second and knock back enemies near you.
Siphon. Defeating an enemy leeches their strength and your teammates will be healed if they are demons.
Conjuring Chaos. You spawn an imp when you take down an opponent. These imps will run around the map attacking enemies. This ability has a cooldown.
There will actually be a total of 12 unique abilities, and you can see them all by watching content creator videos.
You can only use one ability on a brawler at a time, so coordinate with your teammates to get the most powerful combos.
Some weird stuff is happening in Star Park, and portals are opening up everywhere. No, not that kind of portal. The evil kind.
New game modes!
Portals are summoning spirits in the new game mode.
Spirit Wars.
Have you ever wanted to control your own army of cute, deadly spirits?
Well, now you can.
In this twist on the classic Siege format, angels and demons will face off against each other by summoning spirits to fight for them.
Players must collect amulets to summon spirits for battle, which will happen up to 3 times in one game.
The more amulets you collect, the more spirits you summon. You summon the same amount of spirits as amulets you collect.
But there's a max number you can summon. Spirits will grow stronger with each battle.
The first thing to destroy the other side's turret, or the thing that do the most damage, win.
Trio Showdown, it's like...
Okay, so this isn't a new game mode, but it was so fun we brought it back. It was the most played game mode in the SpongeBob season.
Oh yeah, and you can also use your new angel or demon abilities in it.
In fact, whenever you see this icon, you can use your angel or demon abilities in that game mode.
Contests will also be happening every 3 days throughout the season. Players can compete in certain game modes to top the leaderboard and show the world who is the best angel or demon.
The top players will be rewarded with extra angelic or demonic star drops.
You only have a limited amount of tickets per contest, like the Mega Pig, so you've got to be good. We have a bunch of otherworldly skins coming too.
In my opinion, these are some of the best looking skins we've made so far.
Angel Larry and Lawrie are the Brawl Pass skin and are joined by two Brawl Pass Plus Chromas, Radiant Larry and Lawrie and Dark Angel Larry and Lawrie.
We have two hypercharge skins this season, both with two chroma variations, which you can only earn from the angelic and the demonic star drops.
Demon Mortis, Devilish Mortis, and Lambent Mortis.
Dark Angel Edgar, Lightbearer Edgar, and the edgiest skin of them all, Nightbringer Edgar. He definitely listens to Screamo.
We have 6 new Angels vs Demons skins, so you can represent your side of your choice.
If you're feeling demonic, like me, we have Demon Otis, Demon Willow, and Demon M.
And if you're feeling angelic like me, we have Angel Max, Angel Lily, and Angel Jean.
And if you're feeling like you missed out on these skins before, then you probably did. But we have 2 recolors for Colt and Colette, Light Angel Colt and Impy Colette.
The Angels vs. Demons season will last from November 7th to December 5th.
New brawler, Juju.
There's bad Juju, but not here. It's good Juju only.
Juju is the owner of the Oddities shop and is a creepy voodoo child.
She is a mythic artillery who has created various pets, each with special elemental powers.
Juju cycles through 3 attack types, each with different effects.
Grass has increased range.
Earth deals increased damage.
And water will slow down enemies.
These three different attacks make her a very versatile brawler, able to handle any situation.
She's got friends on the other side, in particular, Grigri. He is summoned by her super and will chase the nearest enemy to throw needles at them. Bit mean, but he is a weird voodoo doll.
Oh, and Juju can walk on water. She can control the elements after all.
Juju will be releasing on October 30th, which is almost a fitting date for the Queen of Creepy.
We are reworking the trophy reset to be more exciting and simple for all players, rather than annoying and confusing.
Get out of here, trophy! The mysterious trophy reset.
Trophy reset now happens at season reset. All brawlers are now capped at 1000 trophies, but any trophies that you earn above that are season trophies that will progress your tier.
So why does this matter? Thanks for asking, Drew. Introducing the Trophy Box. Wow, what an original name.
The trophy box will upgrade as you earn more season trophies.
At the end of the season, instead of losing trophies and getting bling,
Boo.
You now only lose your season trophies and get to open your trophy box.
Yay. This is a nice change, as each trophy box contains a guaranteed skin plus other goodies. Here's the lowdown.
the higher the level that your trophy box is, so the more season trophies you have, the better and bigger the rewards will be.
Your highest season tier will also be displayed on the leaderboards, so your best season will not be forgotten. And if you are in the top 1,000, you get a badge.
This change should make playing high trophy brawlers more rewarding, less punishing, because we are also balancing trophy loss, and this should also improve matchmaking times.
Man, this is great, but when are we gonna get the true reward?
A lot of things will change already on update day, and the first trophy season will start with the Angels vs Demons season.
New brawler, Shade!
Do you ever get freaked out by the pile of clothes in your room that looks like a person?
Well, Shade is here to freak you out. Just kidding. It's a sweet pile of clothes at heart.
It's the final member of the Ghost Station trio and Guz's buddy.
Shade is an epic assassin and a pile of clothes who mysteriously became sentient. Hey, don't ask me how, I just work here.
Shade flows across the map, across water, and this is the really cool part. With its super, it can even move through walls.
It's gonna spook you wherever you are.
Its basic attack deals damage in a cone shape in front of it. It deals more damage if you hit enemies right in the center, and its attack actually goes through walls.
This is the really cool part. Shade is floating into Brawl Stars on November 29th.
Hyper.
8-Bit's turret now has a laser that automatically shoots nearby enemies.
Otis' super now stuns as well as silences.
Ruff's super deals more damage on impact, and this power-up will now also charge your hypercharge.
Darryl will also spray bullets around him while traveling using his super.
Penny's cannon now fires 2 cannonballs instead of 1.
Stu can use his super infinitely for the duration of the hypercharge.
A cool change that makes hypercharge skins even better is that when you hypercharge, you will keep your skin's hypercharged form until you are defeated.
So you get to look at the best part of your skin for longer. Nice.
We return to Star Toon Studios for our December season with this new cartoon-inspired skin.
Bizarre Maisie is the Brawl Pass skin of this season, and her chromas Requiem Maisie and Platinum Maisie are available through Brawl Pass Plus.
Rude Lou.
Paper Cordelius.
Be Less Ash.
Sugar Plum Rosa. Man, this skin makes me hungry for donuts.
Skin it to win it.
We have a bunch more skins.
Are you ready?
Rusty Otis.
High Flyer Lola.
Sous Chef Ruffs.
Cinema Shade.
Unlucky Juju.
True Gold and True Silver Kenji and Mo. We're giving away a bunch of Angel Max skins. You can find out how to participate in the giveaway by going to hashtag Angel Max Giveaway on social media. Is that right? Angel Max Giveaway? All right.
Yeah.
Free.
Profile.
Icon.
From November 1st to the 3rd, we'll have the Brawl Stars World Finals, and if you watch it live on event.brawlstars.com, you can get a free hypercharge.